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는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또 새로운 그림을 또 그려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에서 우리 교회 세 가지 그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두 가지만 전하겠습니다. 내용이 너무 길어가지고 요한계시록에 있는 내용들은 사실 크게 두 가지가 나와요. 그 천상에서 예배니까 이 천국에서 우리가 만나게 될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천국 예배, 천국 교회의 모형을 그리고 이게 우리 지금 살아가고 이 땅에서의 우리 교회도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계시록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건 천국에서의 교회와 예배가 나오고 그다음에 찬양하는 내용이 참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 찬양팀에 찬양하는 내용들 중에서 굉장히 많은 곡들이 계시록에 있는 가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찬양팀을 많이 하시게 되면 찬양 자체가 계시록에 있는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 또 천국을 사모하는 그런 찬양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보세요. 나중에 보면은 계시록에 있는 찬양 가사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계시록 21장은 우리 천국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교회 소식은 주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천국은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천국이 있냐면 죽으면 여러분 천국 갈 줄 믿으시죠? 나는 죽어서는 뭐 상관없다. 여기서만 잘 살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죽어서 천국도 반드시 가야 되는데 이 죽어서 가게 될 천국을 여기서 미리 경험하고 가요. 근데 이 샘플링이 없잖아요. 이 경험을 해야 되는데 뭔가 없어요. 여러분이 전쟁이 딱 터지면 우리나라는 남자들만 군대 가는데 전쟁 딱 터지면은 그때 가서 준비 못 해요. 총 쏘는 걸 전쟁 나고 언제 준비해요? 집총을 언제 해요? 언제 제식훈련하고 언제 모이고 언제 불침번 서보고 뭐 이런 걸 언제 해보겠어요? 그거 언제 해봐요? 그걸 미리 군대 보내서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 방위를 남자들이 감당하면서 애국심을 키우는 거예요. 그게. 비록 짧은 2, 3년의 기간이지만 인생의 기간 중에 결코 길지 않지만 또 남자들은 가면 시간이 왜 안 가노? 계속 제대가 얼마나 많노 뭐. 이제 막 들어온 신병한테는 야 네가 먹은 짬밥보다 내 버린 짬밥이 더 많다 뭐 이러면서 괜히 위세 떨고 막 그러는데 그 정도로 군대는 훈련의 시간, 그걸 갖다가 전쟁 터졌을 때를 대비한 훈련의 시간, 그 2, 3년, 그죠? 그렇다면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위한 사전 훈련을 어디서 하느냐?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 이 교회가 그래서 천국 공동체가 된다. 그렇다면 교회가 천국의 모형이고 샘플링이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교회 공동체에서도 이 천국의 모습이 그대로 들어와 있어야 돼요. 이 천국의 DNA가 여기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갖고 있는 장점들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는데 이제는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되느냐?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천국 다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에서 혹시라도 내가 예수를 좀 믿기는 믿는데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 뭔가 나는 죽어서 별로 천국도 안 가고 싶고 이 땅에서만 잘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이제부터 생각을 고쳐먹어야 돼요. 혹시라도 여러분 유튜브에 그런 거 검색하시는 분이 많지 않겠지만 지옥을 뭐 예비적으로 이렇게 죽었다가 살아나면서 체험하신 분들 이런 게 간증을 가끔 들어보면은 무시무시한 곳이에요. 감당을 할 수 없는 곳입니다. 영원한. 그래서 어떤 분은 그렇게도 표현해요. 이렇게 커다란 후라이팬이 있어요. 후라이팬의 온도가 생각보다 엄청 뜨겁잖아요. 뭐 90도, 100도가 아니에요. 후라이팬 온도는 300도, 400도, 어떤 데는 700도 이상도 올라갑니다. 뭐 그런 정도인데 이런 후라이팬 수백 개가 전 지역에 깔려있는데 여기서 펄쩍펄쩍 불춤을 춘다는 거예요. 막 그런 정도로. 그러니까 이거 견딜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고통이 언제까지냐? 영원한 거예요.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그 고통 속에 계속 힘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영원한 지옥의 형벌 속에 우리도 예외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예수 똑바로 안 믿으면 구원받지 못한 백성이다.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죠. 57.2%의 교인이 명목상 그리스도인이에요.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구원의 확신이 희미해요. 우리 아버지가 날 낳아주신 그 아버지가 아니라고 하고 딴 아버지가 내 아버지일 거라고 생각하면은 가정생활이 행복합니까? 굉장히 불행하죠. 이거 똑같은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다시 천국까지 이끄실 분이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그분이 아들 되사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이게 명확할 때 여기서도 주님과 함께 살 저 천국의 영원한 그림을 교회 안에서 연습하는 것입니다. 신앙가족장 모임에는 바로 이런 신앙의 가장 기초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강화시킬 것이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뭐고 목적성이 뭐고 우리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고 예수 믿는 것에 대한 그런 가장 좋은 그림들을 신앙가족장들 모임을 통해서 가족장들에게 제가 먼저 가르치고 또 가족장님들은 또 모여가지고 가족원들한테 가르치는 이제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가장 큽니다. 자, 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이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될까? 지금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그림을 제가 세 가지로 했지만 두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천국 같은 교회의 모습의 제일 중요한 DNA, 거룩한 신부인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9절 보세요. 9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거룩한 신부라는 얘기 나옵니다. 21장 9절, 일곱 대접을 시작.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아멘. 신부를 보여준대요. 일곱 천사가. 근데 이거는 이미 계시록 17장에도 천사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 천사가 엉뚱한 쪽으로 이끌어요. 여기는 어린 양의 아내인 신부, 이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어린 양처럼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신부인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입니다. 한국 땅에 있는 6만여 교회는 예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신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돼요? 신부처럼 살아야 돼요. 어떤 신부예요? 정결하고 거룩한 신부. 그러니까 딱 봐도 여러분이 점심을 먹을 때 오늘도 많은 분이 잡수셨는데 먹을 때도 뭔가 숟가락질 젓가락질하는 게 좀 거룩해. 짜장 한 그릇을 먹어도 저 사람의 젓가락질은 좀 특별해. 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식사 기도를 똑바로 해야 돼요. 식사 기도를 하나님 맘마 thank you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고 주여 막 이렇게 하면 뭐 하는 사람이죠? 뭐야? 장난하나? 이렇게 남들에게 좀 웃음거리가 되면 안 되고. 그래서 제 선배 중에서 한 분은 신학교 때 옛날에는 밥값이 좀 쌌어요. 요즘 MZ세대는 안 믿겠지만 300원 정도 했었어요. 300원 한 끼에 점심에. 근데 그 밥값 이 티켓도 없어가지고 그걸 꿔요. 꿨는데 나중에 졸업할 때까지 못 갚아요. 한 200장쯤 꿨대요. 졸업할 때까지. 근데 못 갚아 나중에 목사님 되고 나서 갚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몇만 원을. 어쨌든 이 식사를 하실 때 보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선배의 모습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도를 뭐 밥을 짧게 기도하고서 이제 뭐 길게는 못 하잖아요. 밥 먹고 또 수업이 있으니까. 먹는데 아니 고개를 안 드는 거예요. 밥을 빨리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선배는 고개를 끝까지 안 들어요. 그래서 자나? 밤에 철야를 했나? 아니면 저 아차산 소나무 뿌리를 뽑았나? 도대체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왜 고개를 안 들지? 밤새 뭐 했나? 나중에 한참 만에 뜨는데 이 선배가 했던 말이 제 마음속에 각인됐어요. 도대체 형 왜 그래? 그러니까 내가 밥 먹을 때 기도를 하잖아. 그렇지. 근데 왜 고개를 안 들었어? 어디 속이 안 좋아? 그게 아니래요. 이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음식이라고 100% 믿고 감사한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감사한 마음이 안 생기더래요.
정말 진심 어린 감사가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쉽게 고개를 못 드는 거죠. 그러니까 옆에 있던 많은 신학생 선후배들이 아, 맞다. 기도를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렇다고 다음 주부터 밥은 안 먹고 계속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거나 집에 가도 계속 고개를 목사님이 감사한 마음이 생길 때까지 하라고 그랬더라 이렇게 하지는 않으셔도 되고 그 의미를 명확히 아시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 밥 한 톨이 내 입으로 들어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농부들의 수고와 헌신과 땀과 이게 내 입에 오기까지 또 탈곡 과정을 거치고 그것이 포장이 돼서 중간에 물류를 통과해서 내 입에 들어오기까지의 그 엄마의 그 따뜻한 밥 짓는 수고와 퍼주는 거 그릇 뭐 이런 거 하나하나 이 과정이 그냥 된 게 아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 속에서 겨우 밥 한 숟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감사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것들이 생각이 나더래요. 그래서 그냥 쉽게 고개를 못 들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과 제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의미의 본래적 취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거룩한 신부의 의미를 오늘 좀 말씀을 먼저 드리고 거룩한 신부인 교회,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교회, 이 두 가지로 우리 교회 청사진이 계시록에 근거한 명확한 미래 그림을 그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한 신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요한계시록 실제로 17장에도 이 신부가 나옵니다. 한번 보실래요? 17장 한번 이 천사가 21장에서는 신부로, 그 다음에 17장에서는 좀 엉뚱한 게 나와요. 17장 1절 보세요. 요한계시록 17장 1절. 천사가 거룩한 신부를 만들어냈는데 17장에는 좀 달라요. 17장 1절 또 시작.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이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기는 음녀를 얘기했어요. 음녀를 소개하는 천사, 거룩한 신부를 소개하는 천사. 이게 뭘까요? 이 두 가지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세상 따라가는 음녀와 하늘의 것을 취하고 하늘을 닮아가는 신부로 극명한 대조. 교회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신앙이 있어도 명목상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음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명확하게 영접하고 신앙 고백이 확실하다면 하늘의 것을 취하는 거룩한 신부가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명확히 구별하라는 거예요. 세상을 따라가게 되는 그 한계점은 항상 큰 음녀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를 탐닉한다는 뜻이에요. 음녀는. 그럼 뭐예요? 처음에는 땅에 있는 세속적인 것들을 추구하다 추구하다 안 되면 결국 어디까지 가서 도착하느냐? 마지막엔 돈입니다.
그래서 돈 때문에 살기도 하고 돈 때문에 죽기도 합니다. 그렇죠. 갚을 수 없을 만큼 빚더미에 앉았다. 그러면 마지막 선택은 뭐예요? 그 돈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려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자기의 목숨은 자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청지기로 이 세상 살 동안 맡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내 목숨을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물론 심정은 이해합니다. 그러나 심정을 이해했다고 그걸 하란 뜻이 아닙니다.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돌아와야죠. 정신을 차리고 회복해야 될 것 아니에요. 거룩한 신부로서의 모습은 바로 여기서 구별됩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돈을 탐닉하지 않는 인생. 이게 거룩한 신부입니다. 좀 예를 들어 볼게요. 큰 음녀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요. 어느 시대나 또 어느 사회나 망조, 망할 분위기가 딱 들잖아요. 그러면 항상 돈으로 끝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미국 보세요. 한동안 미국의 대통령이 될 사람들이 가져야 될 두 가지 가치가 있었어요. 하나는 honesty, 정직이에요. 또 하나는 리스펙, 존중감이에요. 백성에 대한 리스펙이 있고요. 그리고 백성들 앞에, 국민들 앞에 honesty, 정직, 존중감. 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래서 미국 대통령은 대개 WASP라고 했어요. WASP. WASP가 뭐냐? W는 화이트, 백인. 그 다음에 AS가 뭐냐? 앵글로 색슨족. 그 다음에 P는 프로테스탄트. 백인 개신교인, 백인 크리스찬이 대개 대통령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언제 깨졌는 줄 아세요? 신앙이 있어야만 미국 대통령이 된다는 이 설이 언제 깨졌느냐? 케네디 때부터 깨졌습니다. 케네디가 가톨릭 교인이었죠. 그러면서 문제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그러다 또 암살되기도 했는데 그 이후 도덕도 없고 기본도 없고 온갖 법률적으로 소송 걸린 사람들이 여러 명의 대통령을 거치면서 다 망가졌어요. 정직도 없고 존중감도 없고 함부로 지껄이고 돈이면 오케이. 옛날에 미국은 안 그랬어요. 이게 미국이 지금 힘들어진 징조입니다. 한국은 안 그럴까요? 한국은 원래 가난해도 학문의 길을 걷는 꼿꼿한 선비 정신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코인, 주식, 죄송합니다. 환장을 해가지고 돈만 생길 수 있다면 뭐든지 하는 무서운 현실 지향 세대가 지금 한국 사회에 팽배해 있습니다. 애나 어른이나. 그럼 교회는 괜찮을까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내가 선교사 하겠습니다. 나 신학교 가겠습니다. 주를 위해 끝까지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최근 3년 사이에 전국에 있는 한국의 신학교들이요, 입학 정원이 모자라고 어떤 학교들은 폐교를 해버렸습니다. 제가 신대원을 입학할 때만 해도 신대원 경쟁률이요 10대 1이었어요. 그러니까 서울대도 못 가, 서울대 들어가는 것만큼 힘들다고 그랬었어요. 그 당시에. 엄청났습니다. 250명 뽑는데 3,000명이 몰려와요. 10대 1 되죠. 그죠? 뭐 그 정도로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몇 수, 그러니까 재수는 기본이고 3수, 4수쯤 해야 들어가는 게 신대원이었다고. 그렇게 어려운데 지금은요, 미달이 겨우 안 돼요. 그래서 최소한 1.5배가 되면은 정원 채워지는 거래요. 1대 1이면은 미달이에요. 왜? 다 안 들어오거든요, 입학을. 바로 그런 점에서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이 정신적인 무너짐 때문에 이 신학교가 입학 정원, 그리고 입학생들 모자라는 건 단순히 쉽게 말하면 애가 안 태어나서 그런 게 아닙니다. 교회에 대한 인식이 그 정도로 안 좋아졌다는 반증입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교회가 거룩한 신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큰 음녀가 돼서 돈에 탐닉하고 있어요. 어떤 분은 이걸 갖다 사회심리학적으로 돈을 탐닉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맨 나중에 뭐가 우상이 되냐. 맘몬의 신, 돈신이 아니라 나 자신이 신이 됐다는 거예요. 내가 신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대로, 내 뜻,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생각, 내 방식, 이게 교회를 망치고 있어요. 어디 거룩한 신부예요? 지멋대로지. 거룩한 신부는 어떻게 해요? 신랑에게 맞추는데요. 고결하고 정결하고 깨끗하고 남일 함부로 하지 못하고, 이게 거룩한 신부인 교회의 모습입니다. 저는 우리 희락교회가 이 거룩한 신부의 모습으로서 정말 레이디가 있고 젠틀맨이 있고 ladies and gentlemen 여기 다 모여있죠, 그죠? 그러니까 미쿡보다 더 우리는 괜찮은 한쿡 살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신사숙녀가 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은 수준이 있고요, 교양이 있어야 돼요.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거룩한 신부. 도대체 신부가 어디 있냐? 요한계시록 21장 9절. 누가 그런 말 하더냐? 희락교회 와서 목사님 설교 들어봐라. 그럼 나온다. 당당하게 말하면서 여러분들이 거룩한 신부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모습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11절 보십시다. 11절 보세요. 하나님의 영광. 자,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하나님의 시작.
지 맑더라. 아멘. 하나님이 영광이 있어서 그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대요. 벽옥 같고 수정같이 맑더라. 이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도대체 언제 어떻게 임하느냐? 이거는요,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같은 책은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별로 좋아하는 책은 아닙니다. 거기서 특별한 부분, 뭐 에스겔 골재 37장에 나오는 뼈가, 마른 뼈가 군대, 뭐 그 정도밖에는 별로 관심이 없지만 이 에스겔이 총 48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40장부터 그 이후에 뭐가 나오냐면 주님의 영광이 떠나지고 떠나시고 사라지다가 거의 끝날 때쯤 47장쯤 넘어가면서부터 이 영광이 회복되는 것으로 묘사가 딱 됩니다. 그래서 에스겔 48장 맨 끝절이 35절이에요. 여기 뭐라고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에스겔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가 끝날 때 뭐라고 나와요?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겔 잠깐 넘어가셔서요. 우리 구약성경 에스겔에서 잠깐 보십시다. 에스겔 맨 마지막 48장 구약 1229, 구약 1229. 혹시 여러분 성경책에 에스겔이 없으시면 교무실로 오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디 있는지. 자, 에스겔 48장 35절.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48장 35절 영광이 떠났다가 돌아오는 맨 마지막 절을 뭐라고 기록했나? 48장 끝에 그 사방의 합계 시작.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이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 The Lord is there. 바로 거기에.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거기에 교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교회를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영광이 떠나버리고 회복이 떠나버리고 축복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인애가 떠나버린 자리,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면 그게 교회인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The Lord is there. 주님이 바로 교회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6장에는 내가 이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그 찬양 있죠.
왜 이곳에 가득해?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자신의 피값으로 생명값으로 사신 십자가는 그래서 걸어놓은 겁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보면서 이곳에 주님의 영광이 있어야 된다. 우리가 거룩한 신부다. 어린 양 돼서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가 정결하게 살아야 된다. 그 두 가지를 붙들라는 거예요. 거룩한 신부, 하나님의 영광 있는 교회. 우리 교회가 그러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보통 기도를 하실 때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 제가 늘 느꼈던 거, 목회하면서 느꼈던 게 최소한 얼마 정도 기도를 해야 이게 기도에 좀 깊이, 그냥 수박 겉핥기 대충 끝나는 거 말고 좀 깊이 있게 하나님과의 좀 소통도 되고 하나님과의 좀 이렇게 음성도 들리고 깨달음도 올까 봤더니 시간이 이게 뭐 저의 기준이기도 하지만 기도를 많이 하신 분들이 대개 고백하는 거예요. 몇 분 이상 넘겼을 때입니다. 최소 20분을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집중이 돼요. 하나님과 내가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그 타이밍이요, 20분 이상 갔을 때 하나님과의 영적 세계 속에 교감이 됩니다. 왜? 우리는 세상에 때묻어 살아요. 세상에 노출돼서 살아요. 그럼 어떻게 그걸 벗겨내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와야 되는데 맨날 기도만 하면서 눈 감고 다닐 수도 없잖아요. 그죠? 맨날 주님만 생각하면서 사업도 안 하고 주님, 주님, 주님 이렇게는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 집중하는 시간이 그 정도 필요한 겁니다. 오래 떨어졌던 연인도 만나면요, 바로 팔짝팔짝 뛰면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좀 얘기하고 대화가 되고 이래가지고 서로 이런저런 얘기하는 그 타이밍도 20, 30분이에요. 그 정도는 해야지. 왔어? 잘 있었지? 나 간다. 헤어지고. 이게 뭔 연인이에요? 이게 관계가 안 생기잖아요. 기도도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성입니다. 이 대화가 되려면 기도는 대화니까 최소한 20분을 넘겨서, 그래서 새벽 기도 오셨다 치면은 최소한 20, 30분 정도는 하시고 가시는 것이 굉장히 유익합니다. 물론 더 길게 하면 더 깊어지겠죠. 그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임재, 성령의 충만함과 임재가 있는 영광이 있으려면 하나님과의 기도로서 영적 관계가 깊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기도가 있을 때 기도가 깊어지고 기도가 조금 더 오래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벽에 와서 기도하실 때 내가 5분만 더 해보겠다, 10분만 더 해보겠다, 그런 마음으로 조금만 더 하면 처음에는 막 갈등이 있어요. 내가 조금 일찍 나가면은 뭘 좀 더 하고 여유 있게 갈 수 있는데 이럴 수 있지만 그거 조금만 더 하는 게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우리는 우리 시간표대로 아침에 뭐하고 점심에 뭐 스케줄이 있어. 스케줄러가 쫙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내 계획, 내 시간표보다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계획표가 위에 있는 줄 믿으시죠? 그러면 그 시간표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삶의 질서를 새롭게 잡습니다. 그래서 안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빨리 되고요. 뭔가 금방 될 것 같은데 진행이 안 되지. 왜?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가 달라서 그래요. 이걸 맞춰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서히 맞추면서 너무 조급할 것도 없어요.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맞아 들어가요. 내가 괜히 조급했구나. 괜히 나만 몸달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실 때 하루 일과가 정리가 돼요. 아, 하나님이 뭔가 나를 위해 일하시겠구나. God will make a way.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길을 만드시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의 삶이 새롭게 정리되는 영광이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개척교회를 5개나 세운 어떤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은 개척교회만 5개 세운 게 아니고 아들도 목사님으로 세웠어요. 아주 훌륭한 목사님 한 분으로 세웠는데 이분은 가는 곳마다 칭찬을 들어요. 아, 장로님이 개척교회를 5개 세웠다면서요. 그럼 얼마나 좋아요. 그죠? 개척교회를 교회를 5개 세우고 5분의 담임 목사님을 세우고 거기 목회자들 세우고 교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굉장히 큰 일을 했습니다. 칭찬을 듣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아들 목사님이 아버지한테 와가지고는 아버지 요즘 계속 다니시면서 칭찬 들으시죠? 아유, 그래 참 내가 과분하게도 교회를 장로님이 5개나 세웠다고 그 얘기를 내가 맨날 들어서 아유 부끄러우면서도 참 좋긴 좋더라. 야, 내가 교회를 5개나 세웠어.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들 목사님이 가만히 있다가 아버지, 교회 아버지가 세운 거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세운 거예요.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이 아버지 장로님이 섬뜩한 거예요. 아, 착각하면 안 되겠구나. 내 능력과 내 지혜로 때로는 내가 돈도 써서 내가 자리도 알아봐주고 또 목사님도 데리고 와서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교회를 세웠는데 내가 한 게 아니었구나. 착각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칭찬 듣는 자리를 그래서 그 장로님은 다시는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미 돌아가신 분이시지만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기에 끼어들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하나님이 나를 끼워주셨어요. 그러니까 나도 영광을 함께 누리는 거지 그 영광의 본체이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영광 뒤로 숨을 수 있는 희락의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진짜 영광의 빛이 여러분에게 임합니다. 여러분은 발광체가 아니에요. 반사체입니다. 태양의 반사체가 돼서 달이 반짝반짝 반짝하지요. 이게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우리가 죽고 나서도 달은 반사체로 반짝반짝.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의 삶에 영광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우리 희락교회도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빛을 비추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게 교회의 영광입니다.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집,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이 세운 거 아닙니다. 시편 127편 1절에 보면 솔로몬이 고백하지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성들, 우리의 사업체, 우리가 만드는 수많은 기업들, 우리 가정, 내 집, 내가 세우는 것 같고 내가 성공시키는 것 같고 내가 키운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순간 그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돈을 벌고 또 수고하고 땀을 흘려도 그 모든 것의 과정 속의 열매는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우리는 그 은혜의 반사체, 그 역할만 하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을 이렇게 어린이 주일에 보내셔서 제가 오전 설교에도 어른이 어린이가 되는 날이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